파크리오 아파트는 총 6,864세대의 16평에서 52평까지 다양한 평형대를 이룬 서울 최대 아파트 단지입니다. 단지 내에는 구립어린이집, 유치원, 잠실초등학교, 잠현초등학교, 잠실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에 잠실중, 방이중, 풍납중, 정신여중고, 영파여중고가 인접해 있습니다. 조경이 아름답고 쾌적한 주거 공간으로 서울시에서 조경 대상을 받았으며 교통편은 지하철 2호선 잠실나루역과 8호선 몽촌토성역, 9호선 한성백제역이 바로 근접해 있습니다. 아산병원, 올림픽공원, 롯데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가 도보 10분 거리에 있으며 열병합 난방을 이용하고 자동 무인 경비체제로 관리비가 아주 저렴하게 나옵니다. 저희 행운부동산은 파크리오, 장미, 미성, 진주 아파트 전문 중개업소입니다. 정직과 믿음을 바탕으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물건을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다양한 물건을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행운공인중개사사무소 02-413-9600.